오늘은 밥부터 만들어 놓을 거예요. 한국은 막 현미라이스랑 뭐 곤약밥이든 뭐든 되게 맛있게 잘 나오는데 여기 중국에는 그렇게 파는 제품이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저는 밥을 해 먹거든요. 이거 현미랑 퀴노아, 조라 그러나 이거 좁쌀? 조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한 번에 대량 해놓은 다음에 냉동실에 얼려서 먹고 있어요. 저는 흰쌀밥? 흰쌀은 아예 안 넣고 이렇게 100% 현미에다가 이거 퀴노아랑 조 섞어서 해놓는데 현미밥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원래 흰쌀밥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밥을 해놓겠습니다. 밥이 다 완성됐습니다. 냉동밥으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필요한 거는 뭐 기름이랑 파랑 마늘 그리고 굴소스, 참기름, 그리고 이건 두반장, 그리고 두부랑 이거 돼지고기 갈아 놓은 거, 그리고 저 계란 후라이 하나 할 거라서 계란 하나랑, 이건 없어도 되는데 이거 샬롯 소스라고 이거 양파 좀 감칠맛 나는 MSG 같은 건데 이거 넣으면 되게 맛있어서 저는 활용하고 있고, 이것도 없어도 되는데 그냥 고추 넣으면 되는데 중국식 고추 기름장이거든요. 그러니까 고추장인데 고추를 기름에다 절여 놓은 건데 이거 넣으면 진짜 감칠맛 완전 대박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되게 여기저기 그냥 아무데나 넣어도 다 맛있어져서 이것만 넣고 볶음밥만 해도 맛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할 거고, 먼저 계란 후라이를 해서 빼놓을 거라 계란 후라이 먼저 하나 해주시고요. 이렇게 파 마늘에다가 돼지고기를 볶아서 먼저 익혀주시면 돼요. 반쯤 익었을 때 이거 샬롯 소스 있으면 소금 후추 간도 살짝 했어요. 소금은 좀 이따가 두반장이랑 굴소스 다 들어가니까 너무 많이 말고 정말 살짝만. 거의 한 80%까지 익혀줄 거예요. 이렇게 80% 정도 익었으면 두반장을, 이게 좀 많이 짜니까 반 스푼 정도. 그리고 아까 이거 고추기름장, 이것도 간이 살짝 돼 있어가지고 한 스푼 정도. 그리고 저 오늘 더 맵게 먹고 싶어가지고 저는 고추 좀 이따가 더 넣을 거예요. 굴소스, 굴소스도 짜니까 한 스푼 좀 안 되게? 이렇게 넣고 두부 썰어둔 거 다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후추 조금 더 넣었고, 이게 물 같은 걸 조금 자박자박하게 해가지고 전분물 풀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냥 덮밥처럼 이렇게 물기 없이 먹을 거고 전분물까지 하기 너무 귀찮아서 올리고당 살짝 뿌려주고 알룰로스나 그리고 고춧가루는 진짜 살짝 이렇게 해서 두부는 연두부 써도 상관없고 모두부 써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볶다가 마지막에 참기름 휘리릭 두르고 깨 뿌리면 끝! 이렇게 하면 물기 없는 마라두부덮밥 완성. 밥은 현미 키노아밥이고요. 완전 맛있겠죠.